180, 180의 힘이 있지만은 그 속에서 이걸 움직이게 하는 또 하나의 그 가장 완벽한 그 캐스팅보드랄까요? 이 하나가 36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완벽한 숫자가. 이게 66이 36입니다. 이것이 세상을 움직이는 겁니다. 왜? 이 6이 36이 180을 붙으면 어떻게 돼요? 6이 36이 이쪽에 붙나 이쪽에 붙나 해서 음양이 정해지겠죠? 36이 이쪽에 붙을 수 있고 이쪽에 붙을 수 있어요. 이쪽에 붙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216이 됩니다. 180에다가 36 더해보세요. 이게 216이죠. 그러면 180에다가 얘는 144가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주요에서 얘기하는 이것이 곤지책이고 이것이 건지책입니다. 216이에요. 이게 건지책이고 이게 곤지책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완벽한 세상의 움직임은 36 가지고 변화가 일으킵니다. 그래서 36이 그래서 216하고 144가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 아시다시피 일부 선생님이 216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건 뭐냐면 건지책이라는 얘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보세요. 세상 우주 흐름이 이렇게 있으면은 하나 음양이 바뀌는 그 끝에 점이 216이잖아요. 이건 뭐냐면요. 음과 양이 바뀌는 맨 끝에 점, 아니면 맨 첫 시작. 이게 빙 돌 거 아닙니까? 이게 빙. 계속 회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음양이 바뀌는 맨 마지막 점 내지는 맨 마지막 점 아니면 첫 시작하는 첫 점에 내가 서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뭐냐면 일부 선생님이 서 있는 여기 보면 뭐 금일 금일 내가 거기에서 1월 1부다. 그래서 그 점이 뭐냐면 음양 그 세상이 우주 흐름이 우리 큰 우리 집을 봤을 때 뭐 분명히 한 번 바뀐단 말이에요. 144일, 150일 바뀌는데 이것이 그냥 바뀌는 것이 아니라 뒤집어진다 이렇게. 뭐냐면 이런 식의 S자로 뒤집어져요 세상은요. 우리 이거 갖다가 메비우스 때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여기서 그냥 이렇게 그냥 바뀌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바다가 뒤집어져요. 그러니까 앞이 되고 뒤가 되고 뒤가 앞이 돼요. 다시 얘기하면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 속에는 또 사람 뒤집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예? 만약에 얘가 만약에 L을 가지고, 물론 그럴 리 없겠지만은 얘가 만약에 L을 가지고 있다면 얘 L은 이렇게 서 있어요. 예? 무슨 얘기 아시죠? 이렇게 뒤집어진다고요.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뒤집어지는데 그 뒤집어지는 맨 꽃에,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맨 시작하는 그 시점에 있다는 거죠. 내가. 나를 설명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뭐냐면 정역은 뭐냐면요. 아까 얘기했지만 하나의 선천, 이걸 선천이라고 부르고 후천이라고 부를 수 있잖아요. 그 앞에 선천과 후천에 있는 그 후천이 시작하는 첫 시작이 나라는 얘기죠. 그리고 그것은 뭐냐면 선천이 시작하는 맨 마지막에 나라는 일어나는 얘기예요. 이게 시정역이에요. 그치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 시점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정역을 제일 중요시한 게 뭐냐면요. 그 새로운 시점이 120년부터 새로운 시점이 시작됐어요.
그 시작이에요. 그건 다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왜 거기 서 있는지를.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새로운 시점이 돼 있는 아까처럼 이 시대에서 이 시대에 바뀌었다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만약에 진짜 바뀌었다면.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이 시대를 분명히 가고 있어요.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시대가 펼쳐지고 이 시대의 로직으로 갈 것이라는 얘기죠. 이 로직으로. 그래서 됐다. 그런데 자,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했으면 216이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어렵게 쓰지 말고 이거 둘 나누면 뭡니까? 216을 반씩 반씩 나누면은 이게 108이에요. 108, 108. 우리가 다 같이 108 번뇌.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스님들이 불교에서 보면 108 번뇌, 108 대단하게 중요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아시겠지만 보통 저 같은 웬만한 했으면 108, 108, 108 계단을 두 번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럼 옛날 그 불교 계통에 가면 많습니다. 그러니까 108을 두 번 하는 거죠. 108 한 번 가고 다음 계단 또 하나 만들어서 108 이렇게 해가지고 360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절들 계단 많습니다. 옛날 절들 가면요. 그 계단이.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복잡하게 쓰지 말고 108, 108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또 왜입니다, 제가? 네? 아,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108, 108. 그러면 알아듣기 좋고, 아, 뭔지 몰라 108번 내가 두 번이구나, 대단하구나. 이렇게 가는데 알아듣지 못하면 63, 70, 80 딱 써놓고 이래 이렇게 쓰는 이유는 또 못 가요? <laughs> 자, 여기서 대단하다는 거죠. 왜? 주역은요, 주역은 전부 다 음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부 로직이에요. 두 개로 되어 있다고 얘기했었습니다. 동기 쪽에 하면 전부 다 흐름이 네 개예요. 네 개는 뭐냐면 오행을 위해서 전부 네 개입니다. 하나 안 보니까 도가. 그래서 전부 다 네 개로 되어 있어요. 로직이. 글 자체가, 문장 자체가. 주역은 전부 다 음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역은요, 전부 다 세 개로 되어 있어요. 왜? 3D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부 다 세 개로, 세 개요. 숫자를 가지고 3D로 되어 있다는 거죠. 전부 로직이 세 개입니다. 대단하다는 거죠. 이게. 이 시대는 분명히 주역 시대고 전부 다 음양에 비교해서 모든 사상이 음양을 비교하는 그런 시대였는데 그거를 갖다가 세계 로직으로 세상을 정리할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하거든요. 왜? 왜 세계로 정리하면 대단하냐? 앞으로 전부 다 로직이 세계 로직으로 변할 거니까. 물론 그렇다고 이 음양 로직이라든지 뭐 아까 1D 로직이 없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은 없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있는 거지만은 누가 눈에 보이고 누가 주도해 나가냐면 3D가 주도해 나갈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우주만 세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1D, 2D, 3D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인체도 세계로 되어 있어요. 우리 인체에도 이 선이 있습니다. 이 건강이라는 선이 있습니다. 그것도 세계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제가 얘기하지만 하지만 제가 볼 때 이게 10억 넘나? 이거 뭐 15, 12경맥, 12낙맥, 그리고 기경 8맥 이래가지고 인체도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자 보세요. 하나의 로직 가지고 세상이 움직이는 것이 파워가 세겠습니까? 두 개를 가지고 로직이 움직이는 것이 파워가 세겠습니까? 아니면 세 개의 로직 가지고 움직이는 것이 파워가 세겠습니까? 당연히 세 개를 가지고 로직이 세죠. 이것이 안 움직여서 그렇죠. 이게 움직이면 1D, 2D는 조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2D는 잔파도, 2D는 큰 파도, 얘는 그냥 뒤집어 엎는 거예요. 3D는 파도로 보면요. 전혀 다른 겁니다. 당연히 뒤집어 엎는 이게 세죠. 똑같습니다. 인체도 1D, 1D, 2D, 3D, 아까 저 15낙맥, 12경맥, 기경 8맥 있는데 똑같습니다. 15낙맥은 기준점, 기준선이고요. 12경맥으로 세상이 뭐 인체가 움직입니다. 기경 8맥은 뒤집는 겁니다. 이거 다 뒤집어서 이 기경 8맥 문제가 되면 다 뒤집어 버리는 겁니다. 이상 세죠. 똑같습니다. 왜? 대우주 다르고 대우주 하면 소우주도 금방 알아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네. 그래서 세계로 써 있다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아닌 이 63, 71, 80이라고 썼지만 이 속의 의미라는 건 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걸 과연 이렇게 알고 쓸 수 있어요? 하늘에 쓰지 않으면 이걸 저는 이것만 해도 몇 년 걸렸습니다. 솔직히 내가 얘기해도 그냥 하는 거죠. 이건 몇 년 걸렸습니다. 이거 이 63, 70, 81만 생각하는데요. 아마 그래도 저는 조금 이 부분에 타고났습니다. 약간은 제가 볼 때. 타고났기 때문에 그래도 10년이 걸리고 이렇게 걸리는 거죠. 물론 웬만하면 관심도 안 갖겠지만. 예. 그럼 이걸 생각하니 그 오래 걸렸는데 알려주고 나서 이것이 왜 그럴까 생각해서 또 10여 년이 걸리는데 이걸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63, 70, 81 딱 쓸 수 있다는 건 가능할까요, 이게? 이게 가능할까요? 이게 정역입니다. 근데 자 보세요. 이 위치인데 지금 얘기하는 1D, 2D, 3D 이 관점인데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보이는 시대래요. 앞으로 지금 이 현상이 우리 조금만 설명하면 압니다. 우리 3D 세상이 어떤 거고 2D 세상이 어떤 건지 3D 세상이 어떤 건지 1D 세상이 어떤 건지 조금만 제가 지금 설명할 겁니다. 조금만 설명하면 우리는 알아듣습니다. 근데 이 시대 전 사람들 못 알아듣습니다. 이 전 사람들은. 그게 문제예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밝힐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여기는 이분은, 이 일부 선생님은 그냥 하늘에서 받아서 그냥 옮겨서 얘기를 해준 거고 설명할 수가 없어요. 알아듣을 수 없고. 그래도 여기 두 번째 시대에서는 그래도 머리 좋고 이치하는 사람들이, 소위 도사라는 사람들이 자기네끼리만 알고 자기네 궁리하고 조금씩 그래도 감 잡는 거예요. 대단하는 거는. 근데 여기는 우리 시대 사람은 뭐냐요? 조금만 설명해도 알아듣습니다. 조금만 설명. 왜? 우리 눈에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 지금부터 할 겁니다.
자, 죄송합니다. 그 가기 전에 조금 더 설명하겠습니다. <laughs> 그거부터 가면 안 되겠네요. 조금 더 정역이 뭔지를 조금 더 설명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 설명이 제가 한 설명이 아니고 일부 선생님이 설명한 겁니다. 그걸 왜 했는지만 제가 붙여드린 겁니다. 왜 이걸 벗어날 수는 없다고 크게 뭐 물론 다르게도 할 수 있습니다만 이 해석 자체, 이 숫자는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제 3극 입장에서 설명한 겁니다. 3극 입장에서. 그러면 2D 입장에서 설명할 수 있잖아요. 이건 3D 입장에서 설명한 거니까. 일부 선생님이 3D 세계니까 3D 설명해 준 거예요. 그럼 2D 입장에서 보면은 과연 정역이 뭐냐. 주역 입장에서 보자는 거죠. 2D 입장에서 뭐냐. 쉽게 하면 이렇습니다. 주역하고 정역하고 차이가 뭐냐. 이 얘기예요. 주역하고 정역하고 차이는 입장이 뭐냐. 이 얘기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주역은요, 이 R이 이렇게 있으면요, R. 이 R입니다. R. R이 있으면 이 R의, R 안에 움직임이 이게 주역이에요. R에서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주역의 맨 끝에 뭘 끝나냐면 64개가 미제로 끝나죠. 건너갈 수 없는 겁니다. 건너간다는 건 뭐냐면은